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다사다난하게 변하고 있는데요. 아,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일교차가 너무 심해서 낮에 덥다고 방심했다가 저녁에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 차량은 케이지모빌리티의 베스트셀링 모델인 토레스 차량입니다. 뜨끈뜨끈한 신차를 가지고 저희에게 작업을 의뢰해 주셨고요. 차량은 가솔린 오 인승 모델입니다. 일단 한번 작업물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를 열어보면 역시나 저희의 파워탭 오 번 루프탑 텐트나 밖에 있는 쉘터 텐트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오 미터 정도의 길이를 가진 파워탭 오 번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를 활용하고 계시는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파워탭 오 번으로 캠핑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토레스 모델은 이렇게 뒷부분에 보시면 공구함 내부에 압축 스티로폴이 있는 이 장소를 가공을 해서 배터리를 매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백팔십 암페어 총 두 개까지 가능하고요. 지금은 이백삼십 암페어 두 개를 병렬 연결해서 사백육십 암페어 구성을 하셨습니다. 사실 차박에서는 사백육십 암페어만으로 충분히 활용할 만한 대용량이고요. 이제 욕심이 있으신 전기 부자를 꿈꾸시는 분들이 오백육십을 선택하시긴 하지만 그 정도는 이제 캠핑카급의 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앞쪽으로 또 한번 보여드리면 메인 배선은 이 측면을 탈거해서 내장재 순정 라인을 따라서 뒤에 트렁크 라인까지 가게 되고요. 주행 충전기는 일 열 밑에 들어가게 되고, 케이지모빌리티 차량 중에는 이제 전류 센서가 들어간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터를 가변적으로 이렇게 발전량을 조절하는 모델이 있는데 최신형에 가까울수록 그래요. 그래서 이 알터가 들어간 모델은 파워크래프트 방식은 충전량이 충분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시간당 사십 암페어가 충전되는 레노지 주행 충전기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역시나 시동 배터리 위에는 디씨 차단기를 달아서 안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오늘은 케이지모빌리티의 토레스 차량 작업물을 보여드렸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유니테크 광주 전라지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캠핑플러스였습니다.